안녕하세요, 몰컴입니다. 에어소프트 게임 영상 찍으실 때 대부분 스코프캠들을 많이 사용하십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이제 총 위에다가 뭐 캠코더를 설치해서 뭐 찍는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셨는데, 요즘에는 이제 뭐 런캠이나 뫼비우스 폭스 시리즈 같은 이제 드론용 액션 캠들이 나온 뒤로는 이제 전용 스코프캠들을 그것들로 제작을 하여서 이제 스코프캠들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스코프캠으로 사용되는 런캠 2 렌즈 교체 방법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뭐 에어소프트 전용 버전이 아니라 일단 렌즈 교체 목적으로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제 일반적인 RUNCAM 2 제품을 하나 샀고요. 이제 오늘 이제 교체해줄 렌즈는 알리에서 구입한 25mm 렌즈입니다. 일단 런캠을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런캠은 이제 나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곳에 있고요. 이제 십자나사를 이용해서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제 6개의 나사를 모두 다 풀었습니다. 일단 앞에 커버를 제거를 해주고 조심스럽게 열어봅니다. 그 전에 배터리를 안 빼는 걸 까먹었습니다. 내부의 고정 나사를 풀어줍니다. 렌즈 모듈을 분해하기 전 이렇게 세워져 있는 핀을 풀어줍니다. 핀을 풀어준 뒤 이렇게 잡아당기면 렌즈 모듈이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렌즈 모듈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접착제가 발려져 있습니다. 이런 접착제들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녹여서 이제 렌즈 모듈과 렌즈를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접착제가 완전히 녹으면 렌즈를 분해를 합니다. 렌즈를 이식하기 전 렌즈에 IR 필터를 붙여줍니다. 렌즈를 다시 모듈에 장착합니다. 렌즈를 장착한 뒤 분해했던 역순대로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임시로 배터리를 장착해서 전원을 켜고 와이파이 기능을 켭니다. 런캠을 휴대폰과 연결하여 렌즈를 돌려가며 대략적인 초점을 잡습니다. 초점을 대략 맞추었다면 분해했던 역순으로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조립을 완료하셨다면 다시 배터리를 넣어보고 전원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해봅니다.